방수기능사 실기 작업형 총 작업시간은 2시간 10분입니다. 결코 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정확하게 빠르게 시공해야 됩니다. 그리고 독학하시는 분들, 수험표에 나와 있는 시간에 맞춰 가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1시간 전에 시험장에 도착해야 됩니다. 펠트지 사전 작업을 미리 해 놓아야 됩니다. 펠트지 작업 시간 빼고 본 작업 시간은 2시간 10분. 아무리 빨라도, 아무리 빨리 시공해도 10분, 15분 전에 제출할 수 있는 시험이 방수기능사 실기시험입니다. 특히 안전화 같은 경우에는 독학하시는 분들 안전화, 안전모 꼭 챙기셔야 됩니다. 안전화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 쇠가 박혀 있는 걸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운동화나 안전화처럼 생긴 신발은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작업 공정은 최소화해야 됩니다. 너무 잘 만들려고 하면은 시간도 촉박해지고 시간 안에 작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100점 맞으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60점 이상만 받는다, 실격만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작업 공정을 최소화해서 빠르게 시공해야 됩니다. 불필요한 작업 최소화한다. 다시 말하자면 너무 잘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작품 모양이 좀 안 좋아도 치수가 3cm 이상만 오버 안 되면 됩니다. 실격만 안 되면은 60점 이상 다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시트지. 겨울과 봄, 여름 같은 경우에는 토치 불대는 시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겨울에는 온도가 낮기 때문에 토치 불을 조금 많이 대고, 여름이나 봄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있기 때문에 토치로 살짝만 지나가도 잘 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개인적으로나 학원에서 사용하는 시트지는 시험장에 있는 시트지와 많이 다르다는 거 손 감각으로 익히셔야 됩니다. 4번 실격 많이 되는 부분.
이 부분 아랫부분에 3번과 4번 아래 위가 바뀌어서 실격되는 부분, 평상시에는 전혀 실수가 없다가 시험장에 가면은 빨리 하려고 하면은 이 아래 위가 바뀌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14번 양날개 부분에 아래 위가 바뀌어서 실격되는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실리콘 바르기 전에 시트 들뜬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그리고 테두리 부분, 실리콘을 발라도 들뜬 부분은 보이기 때문에 감독관이 찾아냅니다. 발로 밟아서 하거나 밟아도 들뜨면 토치로 살짝 불을 대서 부착을 해야 됩니다. 방수기능사는 작업 시간을 줄이는 게 곧 합격입니다. 실력은 대부분 거기서 거기입니다. 각각 시트 자를 때 5mm 정도는 오차가 나도 괜찮습니다. 1mm, 2mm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대충 보고 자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르실 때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시트 붙이실 때 1번부터 8번까지는 최대한 신속하게 30mm 오차만 없다면은 실격은 안 됩니다. 1번과 8번은 신속하게 빠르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시간을 충분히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큰 바닥, 작은 바닥 같은 경우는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속도가 나지 않습니다. 초장에 1번부터 8번까지 대충 대고 30mm만 오버 안 되고 실격 안 될 정도만 되면 되기 때문에 대고 바로 빨리 붙여서 빨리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2번은 속도 100km, 그리고 3번, 9번과 10번, 여기에는 방향만 보고, 여기 방향만 보고 신속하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100km, 그리고 4번 11번, 12번 큰 바닥, 작은 바닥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빨리 하고 싶어도 속도가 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30km. 14번 양날개 같은 경우에는 붙이실 때 아래 위 위치만 바뀌지만 않는다면 신속하게 빠르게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70km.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방수 기능사는 시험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합격 비결입니다. 아무리 빨리 제출해도 10분, 15분 전에는 제출하기가 어렵습니다. 불필요한 작업 너무 잘 만들려고 하시면은 시간 오버됩니다. 60점만 받는다는 각오, 실격만 안 된다는 각오로 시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트 자르실 때 너무 치수에 맞춰서 자르시려고 하면은 시간 오버됩니다. 5mm 이상 오차만 안 나면 됩니다. 대충 대고 잘라서 최대한 시간을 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칼로 자르실 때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1번과 8번까지는 최대한 빨리 시공해야 됩니다. 신속하게 빠르게 시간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부분은 1번, 8번입니다. 9번, 10번은 방향만 확인하고 빠르게 시공하시면 됩니다. 11번, 12번 큰 바닥과 작은 바닥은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립니다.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속도가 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버되는 시간을 1번, 8번, 9번, 10번에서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